우리들 마음속에 다 세 표가 부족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? 네. 그렇지만 우리들 마음속에 이 세 표가 모이면 아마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승리해서 윤석열 정권의 무도한, 이 무능한, 그리고 이 무도한 책임지지 않는 정권을 심판하는 때가 왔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진교훈! 진교훈!
네, 오늘 여러분 응원, 열기, 마음 너무나 감사합니다. 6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8시까지입니다. 여러분 퇴근하시고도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. 사전투표 못하셨다면 본투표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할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이 저 무능하고 오만한 윤석열 정권을 제대로 견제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시길 바랍니다.